본 콘텐츠는 공정거래위원회가 후원하고 한국인플루언서 산업협회와 한국엠씨엔협회, 한국인터넷광고재단이 주최하는 클린 콘텐츠 캠페인 참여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철수입니다. 오늘은 철수치킨 신메뉴 민트 초코치킨을 먹어볼 거예요. 네, 제가 먹고 싶어서 직접 샀습니다. <laughs> 광고료는 받았지만 이 치킨은 진짜 내 돈으로 시킨 거니까 괜찮겠지?
이 비비크림 자극도 적고 잡티를 싹 깔아줘서 너무 좋아요. 외출 전 필수템. 여러분도 꼭 사세요. 두 번 사세요. 돈은 안 받고 제품만 협찬받은 거니까 광고는 아니지.
이 청소기 한 대면 집 청소, 차 청소, 장 청소까지 싹 다 가능합니다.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로 남겨둘 테니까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고요. 광고비도 따로 안 받고 제품 팔릴 때마다 인센티브 받는 정도니까 아 이건 광고도 아니지.
최근 이런 뒷광고들 때문에 논란이 많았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유튜브를 포함한 인플루언서 광고 지침을 구체적으로 개정한 규정이 구월부터 시행되었습니다. 더불어 자발적으로 광고 문화를 정직하고 명확하게 하기 위해 공정위와 한국인플루언서 산업협회, 한국엠씨엔협회, 한국인터넷광고재단이 함께하는 클린 콘텐츠 캠페인이 시작됩니다. 클린 콘텐츠 캠페인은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커뮤니티 앱 게시글에서 클린 콘텐츠 선서 프레임을 사용해 이렇게 업로드하거나 광고 협찬을 투명하게, 명확하게, 솔직하게 밝히겠다는 영상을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아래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고 많은 크리에이터분들이 참여하셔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더욱 신뢰할 수 있는 콘텐츠 환경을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저 빨간토마토도 클린 콘텐츠 캠페인에 동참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앞으로도 모든 광고 영상엔 유튜브 광고 표시 기능을 활용해 처음부터 광고임을 투명하게 밝히겠고 오 분이 넘어가는 영상엔 중간과 마지막, 오 분이 넘지 않는 경우엔 마지막에 명확히 광고 표시를 추가해 솔직한 콘텐츠 제작에 힘쓰겠습니다. 클린 콘텐츠 캠페인은 구월 이십일일 오픈 예정입니다. 동료 크리에이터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